이거 내가 이긴 거 아닌가? 하나, 둘, 셋, 넷 다 모일 때 하이 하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잘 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제가 깜빡하고 옷을 빨았는데 안 가져왔네요. 아, 그래서 일단 제 스튜디오에 있는 옷을 일단 입었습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저 이런 옷 되게 좋아하지 않아요.
진짜 범죄자상.
범죄자상? 나 범죄를 일으킨 적이 없어. 어? 무리를 일으켰지만 사과 받아주셔가지고 뭐 빨간 줄 이런 거 없습니다.
죄수복같이 생긴 듯? 아니 노가다복인가? 아니 그냥 왁구가 유죄인 듯.
아니야, 뭔 소리야. 그냥 주황색 옷이에요, 주황색 옷. 네, 여러분들 진짜 제가 최근에 미드를 해봤잖아요. 친구들이랑 자이런칼 때 제가 미드 하거든요. 진짜 나는 운이 좋았다. 나 미드로 했으면 나 실버였을 것 같아 진짜. 내가 그걸 느꼈어. <laughs> 존나 못하는구나 느꼈어. 벌레가 따로 없었다 진짜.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중요해. 나는 진짜 운 좋은 사람이라는 걸 또 느꼈어 여기서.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과 내 재능이 일치했어. 그러니까 나는 탱커를 좋아하는데 탱커를 괜찮게 해. 그래서 내가 운이 진짜 좋았어. 만약 내가 야스오를 좋아해? 야스오를 좋아하는데 <laughs> 내가 미드 그냥 해서 나는 푸지짱이 될 거야 이거 했잖아? 내가 보기에는 갑버 아니면 커리어 하이 골드 정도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야스를 좋아한다고?
야스가 아니라 야스오 새끼야. 야스오. 물론 야스를 좋아해. 하지만 나는 야스오라고 말한 거 알겠어? 하, 정말. 아, 정말! 이거는 좀 머리 좀 쓸게요. 머리 좀. 머리를 어떻게 쓰냐면 존나 센 챔프를 고르는 거야. 상대에게 dodge 유도. 서포트 개쎄 보이는 거 뭐가 있을까? 서포트 개사기. 아, 불츠. 서포트 불츠가 좋아. 이러면 불츠 보고 바로 쫄아서 나간다고. 아, dodge 안 할 것 같은데. 아, 씨. 아유. 아, 내가 dodge 했나? 제발. 아!
아, 심지어 나 이거 라인 꼬이는 거 싫어가지고 맨날 1분 2분에서 취소했다가 다시 잡는데. 진짜. 어차피 다 지났으니까 아까 얘기를 이어서 하자면, 내가 잘하는 것과 나의 재능, 이게 일치해야 한다. 나는 탱커를 좋아해. 근데 탱커를 잘해. 이게 중요하다 이거야. 나는 야스오를 좋아해. 근데 탱커를 잘해. 이러면 이제 대참사가 일어나는 거라고. 똑바로 들어야 돼 이거 진짜로. 이걸 누가 들어야 돼? 롤 한 5시즌 했는데 tier가 안 올라요. 그런 분들은 이걸 좀 의심을 해봐야 돼. 잘하는 라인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mid 아리, mid 탈리아 하면서 느꼈어. 와, 나는 top 탱커 아니었으면 마스터 못 갔겠다. 그래서 여러분들 막 tier가 진짜 너무 안 올라. 너무 안 올라가지고 고민이신 분들은 라인을 잘 생각해봐. 난 physical 너무 그리고 라인전을 못해. 그리고 CS를 못 먹겠어. 근데 게임을 잘 봐. 정글 가. physical 자신 있어. 근데 map을 못 봐. 원딜 가. 나는 희생을 좋아해. 약간 그 키즈 카페 아이를 좋아해. 딜보다는 CC기로 여는 거, 만들어주는 거 좋아해. 서포터가. 나는 우리 팀 모두가 답답해. 너무 못해. 다 뒤졌으면 좋겠어. 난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야. 라인전, 게임 보는 눈 다 좋아. mid가. 이건 mid가 맞아.
현실 정글은 정치하고 원딜은 지만 봐주길 바라고 서포트는 채팅을 쓰고 top은 그냥 게임을 지고 mid는 협곡이 미움.
아니야. 근데 mid는 이게 맞아. 진짜 나는 자신이 있어. 난 진짜 잘해. 라인전도 안 지고 CS도 잘 먹고 게임 보는 것도 잘해. 난 우리 팀이 너무 답답해. 근데 이런 재능이 서포터나 다른 이제 뭐 원딜을 하고 있으면 게임 making이 좀 힘드니까. 그리고 마지막, 나는 올뮤트하고 게임을 혼자 하고 싶어요. top 가십시오. 이러면 돼요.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형 말대로 정리하면 형은 우리 팀이 다 병신 같고 밉고 답답하고 짜증나서 올뮤트하고 게임을 혼자 하고 싶고 모르겠다 그거지?
아니, 그게 아니지. 그게 왜 그렇게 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칼로도 쓰고 숟가락도 되는 걸로.
Nice!
First Blood.
게이드 게이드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이것이 바로 1레벨 2를 찍는 남자. 역시 1레벨 2지. 이가 스킬 좋다니까. buff 됐거든요.
속보 상대가 다리우스가 아니지만 오른선 이찍에 풀과 포션 빠짐.
야, 1레벨 2 안 찍었으면 이 상황 안 나왔어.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이게 좋잖아 상황이. 결과가 보여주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뭐 천천히 해도 되겠다 이거.
뚜뚜뚜. 아유 정말. 이거 내가 이긴 거 아닌가? 하나, 둘, 셋, 넷 다 모일 때 하이 하이 쏘야! 해야겠지? 아, 벌써 이미 게임 끝났죠 이거? 이거 지면은 팀 탓입니다. 저는 몰라요. 저는 잘했어요. 나도 이거 6렙 찍어야 되는데? 그렇지, 벌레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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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이미 끝났죠? Top은 이미 끝났다. 전문 용어로 top 차이, top 차이, 야야야다. 오른 궁쿨 너무 긴 거 같아. 실제로 긴 게 맞아요? 오른 궁쿨 길어요?
자크 상대법 꿀팁 있나요?
젤리 잘 밟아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하고, 자크가 이제 minion에 Q 쓰고 막 오른한테 이거 하잖아. QQ 고무고무 팔 해가지고 minion에 Q 할 때 W로 씹어라. 뭐 그 정도? 이런 거, 이거 이렇게. 방금 다 나왔네. 저 QQ W로 잘 씹고 그 다음에 젤리 잘 밟고 이거 밟아주고.
어디 신나게 두들겨볼까?
근데 확실히 자크가 세긴 세다잉.
초반 맞딜은 오른이 할만하지 않나요? 오른 W 퍼뎀 때문에.
근데 자크 W도 퍼뎀이라 쉽진 않아요. 솔직히 쉽진 않아. 할만한 거 한 건데 자크도 좀 챔프가 좀 이상해서.
제압되었습니다.
오호, 좀 게임 이상한데 여러분들 잠깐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게임 이렇게 되는 거지? 알 수가 없는데? 야 잠깐만, 이걸 진다고? 나 이거 지는 상상 해본 적 없는데 아직? 이걸 지는 끔찍한 상상하고 싶지 않은데? 아 불안하다. 이거 여기서 bottom 딱 망하면 이제 활용 점정. Bottom 딱 죽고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는 거야? 아니, 이겨.
뭘 아니 이겨야 졌어 임마! 아니 1레벨 2 찍어가지고 킬 먹여줬더니만.
와, 이걸 어떻게 예측함. 진짜 지네 크크.
아니 뭐임 이거? 아니 왜 dragon 다 뺏겨? 에이! 자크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와 뭐야? 말도 안돼. 초반에 kill이 의미가 없어. 사람이 더 중요한 것 같아. 게이득 보면 뭐하냐? 그냥 라인전 계속 kill 따이는데. 상황보다 사람이 먼저다.
사람이 먼저입니까? 어허. 곧 총선인데.
아, 전 그런 거 잘 몰라요. 예, 그거 잘 모릅니다. 저는 몰라요. 저는. 예, 저는 잘 몰라요. 저 한국말 잘 못합니다. 저 잘 몰라요. 그냥 실력 차이가 너무 심해서 못 이길 듯? 이게 저희가 되게 유리했는데 그냥 실력 차이가 심하네.
흐웨이에 비해서 요네가 너무 프리한데.
후웨이가 초반에 그 요네한테 솔킬 2번 따였어요. 근데 요즘에 이런 게임이 좀 많은 것 같아?
그러니까 개리형 협곡론에 따르면 후웨이 저런 친구가 팀원도 병신 같고 못하는 것 같고 답답하고 본인 피지컬이 뛰어나고 실력도 좋고 캐리할 자신이 없는 친구라는 건가요?
아니죠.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저게 문제라는 거야. 본인은 피지컬과 게임 보는 다 좋지 않은데 미드를 고른 죄. 저 사람의 적성이 미드가 아닌 거지.
그러면 개리 형의 협곡론에 따라서 빨리 말해주죠. 후웨이 당신 빨리 미드 말고 다른 라인 해야 티어 올라간다고. 주제를 깨달으라고.
아, 근데 이번 한 판 보고는 그럴 수 없죠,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건 한 4-5 시즌 했는데 정체돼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런 분들. 어이구. 야, 그래. 이건 안 돼. 이거는 희망이 없는 게임이라. 내가 서렌 각은 잘 봐. 진짜 희망이 없을 때 난 서렌을 쳐. 조금이라도 할만하면 나 서렌 안 치는데 이건 치는 게 맞습니다. 야! 아비 괜찮아. 나 첫판 지면 이제 연승해. 제 스타일 아시죠? 첫판 지면 연승하는 남자. 아, 오늘의 운세 한번 조죠? 운세의 총운은 설상가상입니다. 모든 조건이 당신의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지만. 뭐냐 이거?
즐거웠어, 개바.
빠! 내려봐야겠다 이거. 잠깐만 얘들아. 야!
패배.
아니 이걸 이기려고 꺼내신 건가? 아니 유미잔나 라칸하는 사람이 원딜로 포변을 노리신 건가?
파랑이 좋겠어.
아! 아! 야 블루카드 씨발! 아 신한카드! 아 신한카드! 이거 다 대본이에요 여러분들. 대본. 대본이라고 하면 믿으실 거예요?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고추나 고추나 오늘은 날이 아닌가봐. 다음날 고추나 고추나 오늘은 날이 아닌가봐. 한 달 뒤 고추나 고추나 언제 이겨? 언제 이겨 언제? 유튜브 각 나왔다고? 저런 거 유튜브 각도 안 나와. 맨날 저래가지고 맨날 데뷔죠 맨날. 저게 어떻게 유튜브 각이야. 일상인데 일상.
머리에 팬티는 왜 썼어요?
그런 감미로운 목소리로 이상한 소리 하지 말아줄래? 아니? 아
패배.
진짜 라인 꼬이면 다치 좀 해주세요 제발. 진짜로 라인 꼬이면 못 이겨.
잠깐만. 팀원의 라인이 계속 꼬인다. 그리고 연패를 했다. 근데 그 모든 게임에 고춘이가 있다. 그렇다면 범인은?
너지. 그렇다면 범인은 너지. 난 범인이 아니니까 네가 범인이지. 전 코난이에요 여러분들. 코난이 그 자리에 있다고 해서 코난이 범인입니까?
코난은 여자친구라도 있지.
너도 없잖아! 아, 아닌가? 아, 저 형님 결혼하셨던 것 같은데? 아, 미안합니다. 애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미안합니다. 아. <laughs> 이기든 지든 막판 할게요. 저 솔직히 지금 갈까 말까 고민했거든? 저 지금 멘탈 깨졌어요. 4연 벙커링 당해서 지금 멘탈 깨졌거든요. 막판 갈게요. 막판은 제발 행복해져라. 진짜 진짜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이 노래 있지 않나? 5연패 솔직히 보기 싫은데 그냥 여기서 가주면 안 될까요? 정말 죄송한데 5연패라뇨. 이번 판 이길 건데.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laughs> 광고였네 키읔. 나한테 누가 광고를 줘!
여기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알려드리는데 고춘이의 오늘의 운세는 설상가상이다.
나 그래도 막판 이기면 좀 행복할 것 같아 얘들아. 제발 막판 제발. 유종의 미를 거둬. 운세에서 그랬어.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그래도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대.
그래도 형 어쩌면 멘탈이 좀 더 단단해진 것 같기도 하다.
어제 져서 그래. 어제 했으면 멘탈 박살났을걸? 롤은 딱 이기고 끄는 게 제일 중요해. 못 이겼잖아!
왜요? 지금 나 3연승 중이야?
못 이겼어.
오늘 폼이 좋은데? 더 해볼까? 한 판 져. 3승 1패야.
못 이겼어 새끼야. 못 이겼다고.
아니야, 폼 좋다.
3승 2패.
아, 개오반데?
아니야 그래도 한 판 더 이겼으니까 져.
3승 3패. 아, 본전이니까. 3승 4패. 아, 본전만 찾고 가자. 3승 5패. 개오반데? 아, 한 판만 이기고 자야지. 3승 7패.
이것이 리그 오브 레전드. 아니? 아닌데? 도박사의 오류. 도박에서 줄곧 잃기만 하는 사람이 이번에는 꼭 딸 거라고 생각하는 오류. 하지만 이기고 질 확률은 언제나 50대 50이다.
근데 이길 때가 되긴 했어. 이길 때가 되긴 했어.
아군 비에고 정글러긴 한데 람머스 most의 비에고 한 게임, 이즈리얼 mid 제드 유저, 상대팀 브라움 있어서 오른 궁 막히고 으악 할 예정.
한 수 배우게 해주지.
뭐라고? 람머스 most인데 비에고 한 게임인데 비에고를 했고 이즈리얼은 mid 제드 유저라고요? 왜? 진짜 아니 근데 이게 이 정도면 유저의 잘못이 아니라 시스템의 잘못 아닐까? 근데 솔직히 좀 다치 좀 했으면 좋겠는데 아무리 그래도 너무 섭섭한데 진짜로.
First Blood.
그렇지 미드는 안 꼬였죠? 아 미드는 mid user야? 어쩐지. 아 역시 황족 mid 형님 플레이 보니까 그냥 개운하다 개운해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double kill. 적 triple kill.
침착해 헤이 침착해 헤이 침착해 제발 침착해 고춘이. 고혈압 온다 고춘아. 제발 제발 침착해. 고혈압 온다 고춘아. 이거 낚시야 낚시? 지금이야! 넌 죽었다. 죽었다고 복창해라. 아 이거 너무 좋았죠 이거는? 이거는 비에고가 플래시가 없네? 죽기 전에 썼구나. 근데 이지양 mid 제드 유저인데 왜 dodge 안 했어? 이지야 내 말 안 들리니 이지야? 어이 노랑머리! 내 말 안 들려? 원딜로 하고 싶어서 원딜로 돌렸어? 이즈리얼아? 닉네임이 연패도 전략이네? 너 슈댕 무슨 롤토체스 아니야? 야! 이거 뭐 연패하면 점수 더 주냐? 야! 미친 사람인가 진짜? 아니 롤토체스냐고! 기둥! 아 못 막았네? 아우! 나이스! 나이스! 이기야!
Triple kill.
이기면 추억이야. 그러니까 오히려 리신이 여기 와가지고 빨렸어. 기둥에 안 막힌 게 좋았어. 근데 아직 이긴 게 아니야. 이러고 한 2000판 져봤죠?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다행이다 이거. 야 불치가 존나 잘해. 불치 개 잘해. 와.
방심하지 마, 고춘이.
방심하지 마. 오케이. 절대 방심하지 마.
마무리.
정의는 승리한다. 땡기어! 다 버텼다. 이거 이겼어. 왜냐면 내가 다 버텼거든. 이거 이겼어. 이거 질 수가 없어. 그치? 그렇지.
마무리.
자, 이겼다. 아, 근데 이제 잘하네. 아, 이제 잘하더라, 야. 야, 이제 잘하네. 아, 정글도 잘했어. 다 잘하던데 그냥? 꼬이는 게 별로 의미가 없나? 그냥 사람이 중요한가?
이제 보고 왜 했냐고 하던 고춘이.
근데 그건 내 말은 이해가 되잖아. 아니, 이 전적 보고 이즈 왜 했냐 물어볼 수 있는 거 아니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이즈가 없잖아. 아, 잘하네 그냥 게임을. 근데 그래도 막판 이겼잖아. 한잔해 얘들아. 어? Cheers. 아무튼 전 여기서 물러가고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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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